엘지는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불펜 강화를 위해 중요한 투수 장현식을 영입했다. 기아의 통합 우승을 이끈 장현식이 엘지 유니폼을 입게 됐다. 엘지는 십일 일 장현식과 사 년 오십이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다 고 밝혔다. 이 계약은 계약금 십육억 원과 연봉 삼십육억 원으로 총액 오십이억 원이 모두 보장되는 조건이다. 장현식은 이날 오후 잠실구장에서 차명석 엘지 단장과 계약서를 체결했다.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장현식은 여덟 번째로 계약을 체결했으며 에스에스지의 최정 사 년 백십억 원, 한화의 엄상백 사 년 칠십팔억 원, 롯데의 김원중 사 년 오십사억 원, 한화의 심우준 사 년 오십억 원, 에 이어 다섯 번째로 오십억 원 이상의 계약을 했다. 보장액으로는 최정과 엄상백에 이어 세 번째로 많다. 장현식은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김원중과 함께 가장 주목받은 불펜 투수였다. 김원중이 통산 백 세이브를 달성한 마무리 투수라면 장현식은 기아의 통합 우승을 이끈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가치를 인정받았다. 장현식은 이천이십 년 트레이드로 엔씨에서 기아로 이적한 후 중간 계투로 완전히 전환되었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본격적으로 필승 계투조의 일원으로 활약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십사 홀드를 기록하며 필승 계투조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고 지난해 불안한 모습을 보였으나 올해는 칠십오 경기에 출전하여 칠십오 일 이닝을 던지며 오 승 사 패, 십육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사를 기록했다. 특히 기아의 우승을 이끈 한국 시리즈에서도 다섯 경기에 모두 등판해 무실점으로 오 이닝을 소화하며 가치를 높였다. 보통 중간 계투 투수가 에프에이 시장에서 사십억 원 이상의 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드문 일이다. 과거 마무리로서 성과를 거둔 정우람, 손승락 등이 육십억 원 이상의 계약을 체결했지만 중간 계투 투수 중에서는 오십억 원 이상의 계약을 체결한 선수가 드물다. 그 중에서도 순수 중간 계투로 오십억 원 이상의 계약을 한 투수는 안지만이 유일하다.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특급 선수는 없었지만 한화의 심우준과 엄상백 계약을 시작으로 큰 계약들이 이어졌고 시세가 급등했다. 불펜 보강을 필요로 하는 구단들이 많았고 그 중에서도 장현식은 역대급 계약을 체결한 불펜 투수가 되었다. 엘지는 장현식 영입을 통해 확실한 필승 계투조를 구성하며 다시 한번 우승을 목표로 나아가게 됐다. 엘지는 지난해 통합 우승을 달성했지만 올해 불펜의 약화를 젊은 투수들로 채우려다 실패했다. 결국 정규 시즌 삼 위와 플레이오프 진출에 그친 엘지는 불펜 보강의 필요성을 절감했고 장현식에게 오십이억 원을 투자해 최대 약점을 보완했다.
장현식의 원소속 구단인 기아와 불펜이 약한 지방의 한 개 구단이 경쟁을 벌였고 엘지는 장현식의 에이전트와 세 차례의 면담을 통해 최대한 제시할 수 있는 조건을 강조했다. 엘지는 옵션 없는 오십이억 원 보장으로 장현식을 영입했다. 이제 엘지는 장현식이 불펜에 합류함으로써 내년 시즌 좌완 함덕주, 베테랑 김진성, 마무리 유영찬과 함께 더욱 탄탄한 불펜을 구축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엘지 트윈스가 기아 타이거즈의 통합 우승을 이끈 중요한 불펜 투수 장현식을 영입했다. 엘지는 십일 일 장현식과 사 년 동안 총 엑스엑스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다. 왕조 건설에 실패한 엘지는 이번 시즌 가장 큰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다. 엘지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불펜 평균 자책점 일 위를 기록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통합 우승을 차지한 해에는 불펜 투수의 양과 질 모두 뛰어난 성과를 보였다. 하지만 올 시즌에는 마무리 투수 고우석이 해외로 진출했다. 엘지는 고우석의 해외 진출을 수용하며 큰 결단을 내렸다. 또한 이정용은 입대하고 왼손 투수 함덕주는 팔꿈치 수술 후 팔월에야 복귀했다. 엘지는 시즌 내내 베테랑 김진성과 마무리 유영찬으로 불펜을 꾸려갔다. 새롭게 기대를 모은 박명근, 백승현, 이종준, 이지강 등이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면서 문제가 발생했다. 염경엽 감독은 필승조 구성에 어려움을 겪었다. 정규 시즌 삼 위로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후 외국인 투수 엘리에저 에르난데스와 손주영을 불펜으로 전환하는 고육지책을 썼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 엘지 불펜의 상황은 이와 같았다. 결국 엘지는 외부 에프에이 시장을 통해 전력 강화를 꾀했다. 장현식의 영입은 내년 시즌 우승 재도전 의지를 나타내는 것으로 해석된다. 장현식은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원소속 구단인 롯데 자이언츠와 사 년 최대 오십사억 원에 계약한 마무리 김원중과 함께 불펜 빅 이 불로 분류됐다. 이천십삼 년에 데뷔한 장현식은 사백삼십칠 경기에서 삼십이 승 삼십육 패 구십일 홀드 칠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사 점 구일을 기록했다. 올 시즌에는 칠십오 경기에 출전해 오 승 사 패 십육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사를 기록했으며 한국 시리즈 다섯 경기에서 모두 등판해 오 이닝 무실점으로 기아의 우승을 이끌었다. 이천이십일 년 홀드왕 서른네 개 출신인 장현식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에 달하는 빠른 공과 포크볼이 강점이다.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아직 젊은 나이도 장점이다. 장현식의 원소속 구단인 기아는 합리적인 수준에서 계약을 협상하려 했으나 엘지는 그 틈을 타 에프에이 영입에 성공했다. 장현식은 에프에이 비등급 선수로 엘지는 기아의 장현식의 전년도 연봉 백 퍼센트, 일억 오천만 원 또는 보호선수 스물다섯 명 외 한 명 혹은 전년도 연봉의 이백 퍼센트, 삼억 원을 지급해야 한다. 한편 샐러리캡, 총연봉상한제를 초과하는 부담을 안고 있는 엘지는 장현식을 영입함으로써 내부 에프에이 최현태의 잔류 가능성이 더욱 낮아질 전망이다. 오른손 투수 장현식의 향후 행보는 결국 그가 내리는 결정에 달려있다. 기아 구단 관계자는 십일일 본지와의 통화에서 구단이 제시한 오퍼는 맞다. 애초에 예상했던 금액에 올해의 성과를 반영한 액수라며 현재는 선수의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밝혔다. 장현식은 이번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시장에서 주목받는 선수 중 하나로 이천이십일 년 KBO리그 홀드왕을 차지했으며 이번 시즌 기아의 통합 우승을 이끈 필승조의 일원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다. 나이 천구백구십오 년생, 가 어린 점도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다. 기아는 내부적으로 장현식 잔류를 목표로 협상을 진행해왔다. 여러 회의를 거쳐 몸값을 산정하고 그에 맞춰 제안을 했지만 분위기상 큰 조건 상승 여지는 없어 보인다. 구단은 협상 과정에서 조건을 높이기보다는 처음부터 가능한 최선의 금액을 정리해 제시했기 때문이다. 장현식과의 협상은 여러 난관에 봉착했다. 선수의 계약을 대리하는 공인대리인 리코 스포츠 에이전시 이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함께 풀린 마무리 투수 김원중의 계약까지 담당하고 있어 두 선수의 계약을 서로 지렛대로 삼는 방식으로 협상에 임했다. 이는 구단이 불리한 상황에 놓이게 만들 수밖에 없다. 제한된 정보를 공인대리인이 독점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이다. 김원중은 지난 십일 사 년 최대 오십사억 원, 계약금 십이억 원, 총연봉 삼십이억 원, 옵션 십억 원에 롯데와 계약하며 우선 잔류를 확정지었다. 그보다 두 살 어린 장현식의 향후 선택지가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다. 기아는 김원중과의 계약과는 별개로 장현식의 몸값을 미리 결정했으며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내비쳤다. 프로야구 에프에이 시장에서는 A등급 선수를 영입할 경우 원소속팀의 보호 선수 스무 명 외 한 명과 전년 연봉의 이백 퍼센트를 보상해야 한다. 현금 보상만 원할 경우에는 전년 연봉의 삼백 퍼센트를 지급해야 한다.
B등급 선수는 보호 선수 스물다섯 명 외 한 명과 전년 연봉의 백 퍼센트 또는 현금 보상만 하면 전년 연봉의 이백 퍼센트를 건네야 한다. 반면 C등급 선수는 전년 연봉의 백오십 퍼센트만 보상하면 된다. 장현식의 에프에이 등급은 B등급으로 이천이십사 시즌 연봉은 일억 육천만 원이다. 이천십삼 년 데뷔한 장현식의 통산 성적은 사백삼십칠 경기에서 삼십이 승 삼십육 패, 구십일 홀드, 칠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사 점 구일이다. 올 시즌에는 칠십오 경기에 출전해 오 승 사 패, 십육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사를 기록했다. 빠른 공과 포크볼의 조합은 그의 트레이드마크로 꼽힌다.